안녕하십니까. 입학처 입학팀 신입직원 김병찬입니다. 저는 우리 대학을 희망하는 수험생들의 신입학 전형이 공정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신입학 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입학팀은 건국대학교 입시가 원활하고 투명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입학 전형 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운영하는 팀입니다. 저는 신입학 담당자로서 7월부터 그 다음에 2월까지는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 전형을 기획하고 운영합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논술고사부터 연기 우수자, 체육특기자를 비롯한 전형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사정원칙에 따라서 올바르게 점수가 부여되었는지 확인해요. 특히 정량평가로만 합격생을 선발하는 수능 위주 전형은 더욱 주의해서 관리합니다. 수차례 검증과 재확인을 거쳐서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입학 전형이 종료된 3월부터 6월까지 입시 결과 통계 자료를 작성하는데요. 이 자료는 대학정보공시, 고등교육통계, 대학교육협의회를 통해서 수험생과 학부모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까 꼼꼼하고 세심하게 검증해야 합니다. 이렇게 원서 접수부터 최종 합격자 발표까지 공정한 입시 전형 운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코로나19 때문에 입학 설명회나 대면 상담 운영이 어려워졌는데요. 때문에 우리 입학처에선 다양한 비대면 홍보를 진행하고 있어요.
활동을 많이 했다라고 한 게.
수험생과 학부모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챗봇 입시 상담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해요. 챗봇은 수험생이 카카오톡처럼 쉽게 접속할 수 있는데요. 건국대학교 입시에 궁금한 점을 메시지로 입력하면 곧바로 메시지로 답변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입시 일정이 언제인지부터 제출 서류, 전형 방법까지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 저의 개선 아이디어는 챗봇을 입시 홍보에 활용하는 겁니다. 바로 텍스트 마이닝으로 집계한 통계를 홍보 계획에 반영하는 건데요. 텍스트 마이닝 마치 땅속에서 광물을 캐내듯이 수험생들이 챗봇에 입력한 질문들의 유의미한 자료를 뽑아내는 거예요. 이 자료를 잘 분석하면 수험생들이 무엇을 가장 궁금해하고 관심을 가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으로 모든 질문을 단어 수준으로 분할합니다. 분할된 단어들을 질문 빈도 순으로 나열합니다. 이 중 입시 홍보에 유의미한 키워드만 선별합니다. 이 키워드를 잘 분석해보면 수험생들의 관심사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많은 수험생들이 미래에너지공학과에 관심이 많다면 입시 모집 요강 홍보면에 미래에너지공학과를 안내하고 유튜브 홍보 영상으로 이과의 특성을 알린다든지 입학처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이과의 졸업 후 진로를 소개하는 것처럼 수험생이 실제로 원하는 내용을 적극적으로 홍보하는 거예요. 입시 홍보의 시작은 수험생의 관심사를 파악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챗봇은 24시간 내내 수험생이 직접 질문을 입력하니까 정보 수집이 쉽습니다. 이 자료를 잘 분석한다면 효과적인 입시 홍보 기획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래에너지공학과가 주요 키워드로 선정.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효과적인 홍보 전략을 세우는 기획력은 더 우수한 학생을 모집해서 우리 대학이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역량인 건 맞아요.
해보지 못했던 거를 많은 경험을.
그럼에도 지난 수습기간 동안 제가 대학교 직원에게 가장 필요하다 느꼈던 건 저는 바로 정직함이라 생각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직이란 기본을 지키는 겁니다. 입학의 기본은 바로 공정성과 투명성입니다. 이건 어떤 가치보다도 우선시돼야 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입학팀이 나아가는 방향이 우리 대학과 수험생들을 위한 길인지 끊임없이 고민하는 이런 정직함을 잃지 않는 입학팀원 그리고 건국대학교 교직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